안녕하세요. Healing and Drawing의 노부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빨리 돌리지 말고 우리 천천히 가죠. 아까 휙 지나갔지만 그 꽃을 그릴 거고요. 이게 뭐냐면 제가 대학 다닐 때 샀어요. 어디서 샀지? 하여간 윌리엄 셰익스피어죠. 저거를 전집을 사겠다고 어떻게 해가지고 산 것 같은데 지금 20년이 넘었죠. 언제야? 제가 대학을 영문학과를 나왔는데 일본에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럼 몇 년이지? 30년 거의 그렇게 됐으니까 책이 저렇게 됐죠. 찢습니다. 찢는 소리를 둘까 하다가 예. 왜 찢냐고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여지껏 잘 갖고 있었으면서 그림 그리겠다고 유튜브 때문에 찢는 거예요. 이거 대단한 거예요. 대박 사건. 진짜. 아, 어쨌든 저 색깔도 변했고 그래서 이거 요즘 신문이나 이런 낡은 종이에다가 오일 파스텔로 그리잖아요. 팔기도 하고 이거 이렇게 해서 액자에 넣으면 얼마나 멋있는데 거기에다가 희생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그리고 오늘 그릴 거를 이제 찾다가 짠! 이건데요. 이 도감을 보면서 이제 한 그걸 그리려고 해요. 그냥 우연히. 근데 이게 뭐냐면 이름은 보이지도 않아. 얘가 그러니까 독성 식물들인데 특히 열매가 그렇게 독이 급 있다고. 짠! 어디서 나게요? <laughs> 우리 마당에 굴러댕기네요. <laughs> 소크라테스가 먹은 독약이 저걸로 만든 독이었답니다. 거기 써 있었어요. 아, 기가 막히다. 이렇게 해서 그렸는데 <laughs> 근데 막 여기저기 굴러댕겨. <laughs> 거기 써있길 독초로 약으로 많이 쓰기도 한다고 그러면서 저거 이걸로 약 쓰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소크라테스가 받은 사약이 이거랍니다. <laughs> 아, 우리는 그림을 그려보기로 하죠. 예. 예, 저 팔뚝 보이세요? 팔뚝에 저거 뱀 물린 거 아니고 뭐에 물렸는지 조그만 진짜 먼지 같은 벌레한테 물렸는데 저렇게 안 나요. 가렵고 목이 아니에요. 희한하죠? 아, 희한해. 하여간. <laughs> 예. 이 꽃이 아니라 이 풀이죠. 저는 야생화라든가 잡초라든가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우아하진 않지만 그 끈기? 근성? 어디서나 자라는 거? 대단하지 않아요? 뽑아도 뽑아도 또 나오는 거. 누가 심지 않았는데도 굳이 막 퍼트리고 막 생기고 모양도 다 달라요. 근데 이게 책에 있으니까 신기하긴 또 해요. 뭐 내가 모르는 거인 줄 알았더니 책에 막 나와 있어. 그런 게 전 너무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예.
감상하시면서 또 그림 그리는 건 금방이실 것 같아요, 모두들. 저는 어쨌든 생활을 옆에다 놓고 어떻게 하면 잘 그릴 수 있을까 연구하면서 그려서 한 13분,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월요일이기도 하고 이 동영상이 제작돼서 업로드 되는 게 월요일이기도 하고, 요즘 제가 좀 어려운 거 했더니, 어렵다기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걸 했더니 엄두를 못 내시는 것 같아서 일단 좀 당분간 쉬운 걸로, 쉽다기보다 짧은 걸로 이렇게 가고요. 꼭 따라 그리지 않으셔도 돼요. 저 카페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그림을 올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저는 제가 그리고 싶은 거 앞으로 그려서 올릴게요. 어렵던 쉽던, 만약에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좀 빨리 돌리기를 하고, 이런 거는 좀 천천히 가고 해서 편집을 하든 해서 올리겠죠. 저는 제가 그리고 싶은 거 그려서 올리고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거 그려서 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아이디어가 없다, 그럼 그냥 따라 그리셔도 무난합니다. <laughs> 오일 파스텔이 저는 꾸덕꾸덕해서 금방 없어지는 줄 알고 걱정했는데 그래도 꽤 많은 작품을 할 수 있었고 6월 내내 오일 파스텔로 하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서 너무 기뻐요. 네, 제가 카페나 이렇게 알렸는데, 제가 독일에서 스폰서 뭐라 그러지? 러닝? 조깅? 그거를 했었어요. 그게 토요일이니까 예. 회사에서 단체로 주문, 그러니까 신청을 해라. 그럼 회사에서 참가비를 내줄 거고, 보통 회사마다 이렇게 단체로 신청해서 가더라고요. 티셔츠도 받을 거다. 막 이렇게 하고, 음료수도 있고, 뭐 있다. 가서 이제 저를 좀 홍보하고자, 예, 워낙 한 회사가 아니고, 군데군데 대리점처럼 떨어져서 일을 하니까 서로 얼굴 볼 일도 없고 그러니까 나를 홍보하자 그러고 신청을 했거든요. 얼마나 후회를 했는지. 예, 신청 뭐 이제 취소 못합니다 하는 날짜가 있잖아요. 그 날 <laughs> 날짜까지 고민하고 그 날짜 딱 지나면 취소가 안 되는데 그때부터 후회하는 거예요. 막. <laughs> 아, 그러더니 잠도 못 자고 뭐가 그렇게 걱정이 되는지. 4km였거든요. 뛰는 것도 아니고 근데 뭐가 그렇게 걱정이 되는지 하여간 예, 그 잠도 못 자고 진짜 3시간 자고 갔어요. 혹시 내가 거기 못 찾아가면 어떡하나 막 그런 걱정도 하고. <laughs> 함부르크 하펜시티 런이라 그래서 매년 하고 20년째라고 합니다.
하펜시티가 뭐냐면 항구인데 항구를 매몰지라 그러나요? 네, 땅을 흙을 부어서 땅을 넓혔어요. 함부르크에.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아파트를 엄청 지었어요. 보통 아파트 안 짓는데 아파트를 지었어요. 높은 건 아니고 한 4층, 5층? 그 정도 되는 건데 무슨 마인크래프트도 아니고 약간 그런 그쪽으로 달리는 거죠. 그리고 그 스폰서한 거 어디다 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laughs> 예, 그거를 이제 예, 하여간 스폰서 한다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제 목적은 따로 있었죠. 하여간 제 시간에 갔어요. 근데 나 좀 데리고 뛰어줘 했던 30대 동료들 여자애 둘 있었는데 아 걱정 말라고 안 뛰고 우린 걸어가자 얘기하자 그랬던 그 둘이 회사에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못 나왔네요. 말도 안 돼. 그래도 다행히 다른 사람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이제 같이 가자 그래서 남자들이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47세 된 남자분이 있었는데 동료가 아 오랜만이다 이러면서 처음엔 천천히 뛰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너 해봤니? 이랬더니 해봤다는 거야. 그래서 오케이 나는 마라톤 처음이니까 난 너만 쫓아간다. 네가 하자는 대로 한다. 그런 거야. 근데 출발을 했는데 막 가는 거예요. 걸어야 된다 그래놓고 이거 뭐지? 그러고서 이제 저는 제 페이스대로 그냥 가고 있는데 <laughs> 앞에 보니까 걸어가고 있어. <laughs> 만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막 더 이상 못 뛰겠어. 뛴 것도 아니지만 조깅도 못 하겠어. 뭐 문제 했었었나. 그래서 걸었어요. 왜 그러냐. 아, 천천히 걸었다가 뛰었다 해야 된대. 그래서 개미가 기어댕기네. 그러더니 그래서 이제 얘기를 좀 걸었죠. 언제 너 마라톤 해봤다며. 아, 해봤대. 그래서 언제 했니? 나 항상 뛰었대. 그래서 언제 했는데? 그랬더니 15년 전에. 아, 15년 만에 지금 다시 뛰면서 할 줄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laughs> 이렇게 남자들은 허풍이 세죠. 어느 나라 사람이나. 독일 사람 아니고 어디에서 왔더라. 이란? 아프간? 그쪽 사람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하여간 그래서 잘 됐다 해가지고 같이 걷고 뛰고 뭐 이렇게 하고서는 이제 갔어요. 이제 하다가 뛰다가 걷다가 야 이제 우리 양심이 있는데 좀 뛰어볼까? 그러고 막 뛰는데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쳐요. 그거 마지막이었던 거야. <laughs> 도달점 딱 코너 도니까 도달점이어서 막 뛰는 척하고서 막 해냈다고 그러고 막 박수 받으면서 막 그러고 들어갔어요. 숨 하나도 안 차. <laughs> 왜냐면 계속 걸었다가 그 앞에서 뛰었으니까. <laughs> 아 너무 웃겨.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주는 것도 먹고 마시고, 이 나라는 회식 문화가 없기 때문에 <laughs> 그냥 그 다음에 집에 가는 거예요. 뭐 만나서 뭐 어우, 한국도 지금 회식이 많이 없어졌다 그랬죠? 뭐 고기 구워 먹고 뭐 쭉 앉아가지고 뭐 술 먹고 이런 거 없어요. 하여간 그래서 이제 바로 집에 왔어요. 그래 왔는데 이제 집안일이 남아있죠. 집에서 뭘 해야 되고 뭐 시장도 봐야 되고 뭐 정신 하나도 없죠. 3시간 자고 몸은 아직 움직이는데 정신은 하나도 없고. 예, 그랬는데 한 9시, 저녁 9시 되니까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다리도 계단도 못 올라가겠고. 우와, 그냥 뻗었죠 뭐. 기절. 다음날 <laughs> 우와, 여기저기 쏘시는데 혼났네. 근육통, 간만에 느끼는 근육통. 예, 웃을 수가 없었어요. 웃긴데 웃을 수가 없었어요. 배가 아파서. 웬일. 간만에 진짜 전 진짜 정말 싫어하거든요. 아, 근육통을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근육통이 생기기 전에 운동을 그만둬요. 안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만에 근육통이 기분이 좋더라고요. 혼자서 낄낄대면서 제가 물 마시다가 사레 들리는 걸 잘해요. 사레 들려가지고 <laughs> 기침 나오는데 어떻게 아파 죽겠고 그게 웃겨서 또 막 웃고 혼자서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완성했네요. 아까 그렸던 것도 있고 두 가지 두 번 연습해야죠. 이쁘다. 예, 여기 이제 제 이름을 사인을 좀 해보고. 이쁘죠? 이쁘다. 이런 것도 그리면 된다는 거. 짠. 안녕.